자, 제8회 동명불원 가을밤 산사음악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그 분위기가 아주 아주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오빠 한번 믿어봐 라고 외치면서 샤방샤방 매력적인 미소로 무대를 뜨겁게 만들어주는 분입니다. 가수 박현빈 씨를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현빈 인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너 때문에 내 불난다 불나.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사랑해 내가 녹는다 녹아. 너의 입술이 100만 불짜리 한 방에 쓰러져. 이 세상에 제일 맛있는 술은 달콤한 네 입술을. 너를 위해 뜨는 붉은 저 해리 너만을 사랑해. 이것이것 사랑 나를 바라봐. 내 안에 너 있다. 네가 좋아 내 숨이 없지. 네가 너무 밖에서 좋아. 솔직하게 똑똑하게 날 만드는 네가 좋아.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너 때문에 내 숨 불난다 불나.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사랑해 내가 녹는다 녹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뒤에 계시면서 박수 주세요. 둘, 둘, 하나, 하나.
너의 입술이 100만 불짜리 한 방에 쓰러져. 이 세상에 제일 맛있는 술은 달콤한 네 입술을. 너를 위해 피는 붉은 저 해리 너만을 사랑해. 이것이것 사랑 나를 바라봐. 내 안에 너 있다. 네가 좋아 내 숨이 없니. 네가 너무 밖에서 좋아. 솔직하게 똑똑하게 날 만드는 네가 좋아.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너 때문에 내 불난다 불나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사랑 앞에 내가 죽는다 녹아 불나도 좋아 녹아도 좋아 너와 곁에 영원히 있어준다면 사랑이 가슴 같아도 좋아 뜨거운 게 좋아 그게 사랑이니까 그게 진짜 후회 없이 사는 거니까.
아, 정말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가우시죠? 곤드레 만드레 박현빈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정말 노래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한동안 정말 힘들게 무대에서 노래를 많이 했었는데 너무 많이 더웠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시원한 무대에서 아름다운 또 이런 멋진 무대에서 여러분과 함께 산사 음악회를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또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찾아뵈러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 의상도 오늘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 네, 이렇게 좀 뭐 어두운 색깔의 옷도 좀 입고 그런데 오늘은 좀 화사하게 괜찮았나요? 앞에 뭐 일찍 와서 사실 우리 또 명근 씨와 나라 씨 이렇게 노래하는 것도 지켜봤고, 지금은 뭐 많은 선배님들과 후배들 사이에서 정말 트롯계에서 어떤 가운데 중간 역할을 하면서 열심히 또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앞에 뭐 후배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셨죠? 제 노래는 여러분들 다 같이 부르실 수 있잖아요. 어머니, 네. 아, 절대 다음부터 이렇게 빈손으로 나오시면 안 돼요. 어떻게 빈손으로, 어머니, 빈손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네. 저도 이제 저 처자식이 있어서, 네. 또 분유값도 내야 되고 또 기저귀값도 내야 되고 하니까 빈손으로 나오지 마세요. 자, 노래 한번 시원하게 해볼까요? 아주 그냥 곤드레 나는 우리 후배 가수 두 분이 아직 몸을 덜 풀어드린 것 같은데 시원한 노래, 신나는 노래, 우리 멋진 후배 가수분들이 불러줬던 제 노래 중에서 하나 멋지게 분위기 좀 올려볼까요? 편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박현빈의 댄싱 퀸 갑니다. 박수 주세요. 웃어! 댄싱 퀸! 새침한 아가씨, 지적인 아가씨, 말끔한 아가씨,
준비하고 모두 다 오세요. 무지갯빛 찬란한 이 맘을 꿈꾸며 나의 정열의 음악에 맞춰 춤을 춰요. 다같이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밤이 새도록 그대의 나이랍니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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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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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에 맞춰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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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오세요. 그대 오늘은 섹시한 여자 오 댄싱 퀸. 두려워 마세요. 창피해 마세요. 두려워 마세요. 살 준비하고 모두 다 오세요. 골치 아픈 하루 일 모두 다 잊고서 나의 정열의 음악에 맞춰 춤을 춰요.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밤이 새도록 그대의 나이랍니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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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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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에 맞춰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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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오세요. 그대 오늘은 섹시한 여자 오 댄싱 퀸. 마지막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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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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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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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에 맞춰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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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오세요. 그대 오늘은 섹시한 여자 오 댄싱 퀸. 그대 오늘은 섹시한 여자. 그대 오늘은 섹시한 여자 오 댄싱 퀸.
그래도 아직 무대에서 노래할 때는 아직 덥네요. 네. 시원해진 줄 알았는데 노래할 때는 좀 덥습니다. 아, 잘 보이시죠? 여기가 잘 보였나?
그래도 벗어라 벗어라 하지 마세요. 네. 입고 벗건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도 열심히 달려왔어요. 여러분들 만나뵈려고 정말 약간 떨리는 마음으로 오랜만에 개인적으로도 또 산사음악회를 하게 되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또 환영해 주실까, 많이 웃어주실까 생각을 하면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기분 괜찮으시죠? 어떠세요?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보니까 자세히 보고 말씀하세요. 자세히 보고. 잘 안 보이시나? 네. 잘 보이시죠? 어때요, 어머니? 네? 잘생겼어요? 저도 항상 방송국에 출퇴근을 합니다만 요즘 만나기 힘든 연예인 중에 한 명이죠. 어떤 연예인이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100% 자연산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머님 아버님이 낳아주신 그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거죠. 네. 어떤 가수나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활동을 하고 있는 신곡이라는 거. 노래를 누구나 가지고 있죠. 우리 선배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후배 가수분들도 지금 활동하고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 다음 노래가 나오기 전까지는 항상 신곡이 있는 거예요. 저 또한 있습니다. 많은 히트곡이 있지만은 그래도 또 새로운 노래를 발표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혹시 제목 들어보셨나요? 이러니까 신곡이에요. 네. 제목이 비싼 술 먹고. 들어보셨죠? 노래가 정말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제가 오늘 산사음악회 와서 이 노래를 갑자기 하는 게 아니에요. 전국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신곡이라고 부르고 다니는 박현빈의 신곡입니다. 제 가사말이 더 아름다워요. 술 먹고 몸이 아플 때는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친구를 보면 맹세가 도로아미타불. 제 노래 가사예요. 술 먹고 텅 빈 지갑 보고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안주를 보면 맹세가 도로아미타불. 이런 노래는 그 어떤 가수도 소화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뭐 곤드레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주 재밌는 노래예요. 신곡 한 곡 이해해 주실 수 있죠? 신나는 노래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이 필요합니다. 박현빈의 비싼 술 먹고 갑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비싼 술 먹고!
술 먹고 몸이 아플 때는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친구를 보면 맹세가 도로 아미타불 술 넘어간다 술술술 술이 춤을 춘다 술술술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놀다세. 술 먹고 텅 빈 지갑 보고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안주를 보면 맹세가 도로 아미타불 술 넘어간다 술술술 술이 춤을 춘다 술술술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놀다가세. 다 같이 박수 주세요. 놀자. 취하면 입이 방정이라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님을 보면 맹세가 도로 아미타불 술 넘어간다 술술술 술이 춤을 춘다 술술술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놀다세. 취하면 그분이 오셔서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어둑어둑 술시가 되면 맹세가 도로 아미타불 술 넘어간다 술술술 술이 춤을 춘다 술술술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놀다세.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말고 꽃이 지기 전에 놀다세. 비싼 술 먹고 투정을 말고 달이 지기 전에 놀다세. 달이 지기 전에 놀다세.
노래 어떠셨어요? 제목이 뭐라고요? 얼굴은 V라인, 몸매는 아주 그냥. 이 노래를 정말 20년간 쉬지 않고 매일 불렀어요. 네. 얼마나 혼자 부르면 심심하겠습니까? 그렇죠? 좀 도와주실 수 있죠? 얼굴은, 몸매는 아주 그냥 샤방샤방. 여러분 같이 불러요. 샤방샤방하다. 박수 주세요. 자, 다 같이. 자, 뒤에 계신 분들 샤방샤방.
아주 그냥 죽여줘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아주 그냥 죽여줘. 누구나 사랑하는 매력적인 내가 한 여자를 찍었지. 아름다운 그녀 모습 너무나 섹시해. 얼굴도 샤방샤방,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이 V라인, 몸매는 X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
아주 그냥 큰 목소리로 준비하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아주 그냥 죽여줘. 모든 게 준비 안에 잘 나가는 내가 한 여자를 찍었지. 눈이 부신 그녀 모습 너무나 섹시해. 얼굴도 샤방샤방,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이 보일라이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슈야슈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이 보일라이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슈야슈 아주 그냥 슈야슈.
고맙습니다. 정말 앵콜도 안 하셔도 돼요. 네. 앵콜 하고 안 하고 옷을 입고 안 입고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까지 왔는데 그럼 뭐 여러분들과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는 하고 가야죠. 그렇죠? 여러분 어차피 무슨 노래 할지 아직 앵콜곡 무슨 노래 보내드릴까요? 무슨 노래요? 그거 보세요. 어차피 남은 노래가 곤드레밖에 없습니다. 곤드레 만드레 뭐 연습 안 해도 되죠? 곤드레 하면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물론 가족 단위 여러분들과 또 어린이도 있지만은 그래도 제 노래 곤드레 만드레가 사랑에 흠뻑 취한 곤드레 만드레입니다. 사랑에 흠뻑 취한 곤드레 만드레. 정말 오늘 다양한 장르도 이렇게 노래 여러 가지 노래도 많이 들으셨고 또 감동적인 무대도 있을 예정이고 여러분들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마지막까지 마지막 순서까지 정말 안전하게 공연을 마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유의해 주시고요. 갑자기 뭐 날씨 많이 추워졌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좋은 모습으로 밝게 웃으면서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남은 시간까지 좋은 추억 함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박현빈은 여러분과 함께 곤드레 만드레 보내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까지 힘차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예! 아, 지금 완전히 곤드레 만드레 지금.
그것을 따지마 사랑으로 감싸줄게. 지신 머리만 하나 나는 너를 사랑해. 오는 날 흐린 날도 햇살처럼 안아줄게. 너의 흔들리는 사랑을 꽃으로 피워줘. 다시 너를 울리지 않을 거야. 나의 여자로 만들 거야. 내게 언제나 너뿐이야. 있으면 내게 돌아와줘. 곤드레 마늘에 나는 취해버렸어. 너의 사랑의 향기 속에 빠져버렸어. 곤드레 마늘에 나는 지쳐버렸어. 나의 심장이 멎기 전에 제발 돌아와.
마지막 곤드레 만드레 다 같이 한번 시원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여러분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세울 것 따지마 네 곁에서 있어줄게. 변함없는 그림자로 영원히 사랑해. 오는 날 흐린 날도 햇살처럼 안아줄게. 너의 흔들리는 사랑을 꽃으로 피워줘. 다시 너를 울리지 않을 거야. 나의 여자로 만들 거야. 내게 언제나 너뿐이야. 있으면 내게
다 같이 합니다. 곤드레 하나 둘 셋 고! 나는
취해버렸어. 너의 사랑의 향기 속에 빠져버렸어. 곤드레 마늘에 나는 지쳐버렸어. 나의 심장이 멎기 전에 제발 돌아와. 나의 심장이 멎기 전에 제발 돌아와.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언제 봐도 기분 좋은 미소로 아주 멋지고 즐거운 무대를 만들어주고 있는 우리 박현빈 씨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워낙 히트곡들이 많아서. 그런데 오늘 신곡을 발표했죠. 제목이 뭐라고요? 예, 하여튼 비싼 술을 먹어봐야지 알지. <laughs> 그쵸. 비싼 술 먹고 주정을 부리지 말고 투정을 부리지 말고. 네. 아, 그래요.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행복하신가요? 네.